배우 송지효에 이어 방송인 지석진도 우쥬록스 직원들을 사비로 도왔다는 사실이 알려졌다. 17일 스포츠서울에 의해 지석진이 임금을 받지 못한 직원들에게 제대로 정산이 되고 있는지 확인한 뒤 월급을 받지 못한 직원들에게 사비를 털어 월급을 줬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우주록스의 직원은 지석진이 직원들을 가족같이 생각한다면서 아무리 연예인이 돈을 많이 벌어도 한 사람당 200만 원, 5명이면 1,000만 원이라며 지석진의 배려에 감사함을 전했다. 최근 우주록스는 직원들의 임금 체불 및 소속 연예인의 정산금 미지급으로 논란에 휩싸였다. 송지효는 회사의 전속계약 해지를 통보하고 미지급 정산금 청구 소송을 냈다. 송지효 역시 우주록스로부터 미정산금 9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생하는 직원들을 위해 직접 나섰다고 알려졌다. 그는 매니저에게 자신의 카드를 사용하도록 했고 월급이 밀린 직원을 위해 병원비를 대납하거나 간병인을 자처하기도 했다고. 직원들의 택시비를 챙겨주기도 하고 회사가 바쁘게 돌아갈 땐 본인이 직접 운전한 사실도 알려졌다. 송지효는 저는 당장 저 돈이 없어도 살 수 있다. 하지만 직원들은 신용불량자가 됐고 카드가 막혔고 휴대폰이 끊겼다.